이게 소켓 맞추는 것도 좀 순서에 끼워서 맞추셔야 된다는데 제가 대충 한번 때려 맞춰봅시다. 일단은 조각을 좀 갖다 놓고. 아, 이건 가까워서 다행이다. 이게 제일 밑은 아닐까요, 혹시? 이 구체가 제일 위고 이게 중간이고 그렇지는 않을까요? 이게 제일 밑. 이걸 제대로 안 맞추면은 또, 아이고, 제대로 안 맞추면은 작동을 안 하거든요. 맞춰볼까 한번? 이건 안 되고 이걸 먼저 맞춰볼까요, 그러면? 이걸 먼저 맞춰봅시다. 이게 혹시 맞는지. 이게 맞네. 추우니까 좀 있읍시다, 이렇게. 위에 이건가? 뭔가 이게 아구가 맞는데. 요거를 요렇게, 아, 맞구만. 하고 요거를 요렇게 샤샤샥 하면 보시죠. Celestial 제작 탭이 생겼죠. 그러면은 달 토탄 만들 수 있고 아까 보셨던 bath bomb 이거 만들 수 있고 글라스 커터 이것도 만들 수 있네요. 요게 무기인가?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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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진다. <coughs> 요게 똑같은 재료로 도끼 같은 거랑 만들 수 있고 butterfly figure도 만들 수 있고 moon figure 스케치도 만들 수 있네요. 근데 제가 지금 파피루스 만들어서 할까요? 만들어서 butterfly랑 moon figure. 요거는 이게 필요하네. Moon glass axe랑 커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요 커터는 데미지가 68이고 이게 공격하는 용도로 쓰는 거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일단 데미지가 68이나 되니까. 이제 정신력 내려가는 게 좀 규칙적으로 바뀌었으니까 우산을 써서 내립시다. 아, 쭉쭉 떨어지는구만. 좋구만.
불이 꺼졌어? 바로? 네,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으니까. 요 celestial 이걸 한번 시험을 해볼까요? 데미지 68이니까. 글라스 커터 요거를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. 모자 쓰고. 좋으네. 확실히 괜찮네. 쓸만하네. 얘네도 뭔가 더 빨리 죽는 느낌인데? 뭔가 이거는 여기에는 상호작용이 아무것도 없어요. 이런 데는. 이제 또 요게 모슬링인데 요 모슬링을 그냥 먹기도 해도 되는데 저는 못 먹죠. 아무래도 직업이 위그이다 보니까는 못 먹는데 위그이다 보니까는 저는 못 먹어서 요거를 근데 생포하시면은 cat 나오는 뭐라 해야 되지? 펫을 만들 수 있는 그 den 있죠. 펫 동굴? 거기 가시면은 저 모슬링으로 나방 펫을 데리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요 celestial 이 무기랑 요런 것들을 만들려면은 항상 여기로 와야 된다는 거. 근데 한번 만들어 놓은 거는 없어지진 않으니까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.
정신력 가기 전에 땅으로 이제 육지로 가기 전에 완전히 회복을 하고 가고 싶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달 기운부터 찾읍시다. 달 기운이 이제 뿜뿜 올라오는 그거부터, 기둥부터 찾읍시다. 어딨나. 저기 하나 있군요. 얍. 공격 안 받을 정도로 좀 채우고, 공격 안 받을 정도로 그 그림자 보스한테 그림자 그 몬스터한테 공격 안 받을 정도로만 채우고 그걸 먹을 겁니다. 육포를 먹을 거예요. 배에 놔두고 왔으니까. <clears throat> 30까지만 기다려봅시다. 오케이, 됐고. 육포를 많이 만들어 온 보람이 있네요. 다행히게도. 요렇게 해서 이제, 이거는 좀 어떻게, 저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생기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위치를 한번 봅시다. 그대로 쭉 저어서 다시 돌아오면 되죠? 1위로 제끼면 오히려 좀 그럴 것 같으니까. 달섬에 혹시 박힐까요? 이게 fast travel이? 궁금한데 한번 해볼까?
보시면 정신력이 높으면 이렇게 보여요. 주위가 오히려 여기서 더 힘들어하는 거죠. 저희 여기 막 도깨비불 같은 거 돌아다니고. 저기 문이라고 박아놨으니까 이동을 해서 섬을 일단 좀 벗어나 봅시다. 다시 집으로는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. 끄길 끌 땐 끄더라도. 이건 줍고. 됐다. 이러면 돌아갈 때는 빠르게 돌아갑시다. 길을 아니까. 아, 속 시원하다. <laughs> 역시 닻을 달아야 해요. 살짝 더워지려고 하는데 달섬도 근데 그렇게 막 먼 편이 아니어서 이게 맵이 좀 잘 뽑혔네요, 여기는. <clears throat> 이런 맵에서 지속적으로 플레이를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제 목표는 달섬이었고 달섬을 다 이루었기 때문에 이 월드는 지우겠습니다. 이 월드 지우고 아마 다음 굶지마는 싱글 방송으로 할 것 같은데 아마 난파선? 난파선이나 햄릿 둘 중에 하나를 할 것 같아요. 햄릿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방송을 녹화를 할 정도로 막 숙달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난파선을 가지고 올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네요. 난파선에 보스도 더 잡아봤고.
참고로 닻은 2개 다셔도 됩니다. 닻은 여러 개 달 수 있어요, 배에. 근데 저는 한 명이기 때문에 한 명이 조정 가능한 선에서 한 개만 달았습니다. 2개 달면은 너무 빨라서 속도를 주체를 못해요. 이제 슬슬 육지가 보일 텐데. 아, 됐다. 쉽 만들어 놓고 홈으로 돌아갑시다. 홈으로 돌아가서 moon으로 이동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. 궁금해요. 되는지 안 되는지. 갈 땐 가더라도 이것들은 깔끔하게 해놓고. 음식을 안 가져왔는데 일부러 안 가져왔습니다. 어차피 필요가 없어서요. 문을, 아, 요거 까야지 참. 이것 때문에 일부러 왔는데. 짓기는 좀 싫어서. 짓기는 귀찮아서. 까, 까, 막 까. 에이씨. moon으로 이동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. 되면 진짜 사기다. 되나? 헉, 되네. 이로써 그냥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. 요게 개슈탈트입니다. 이렇게 떠다니는 거. 쟤한테 2대 맞으면은 기절합니다. 참 조심하세요. 자, 이로써 달섬 리뷰는 마치겠습니다. 달섬 찾고 달섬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설명을 해드린 것 같아서 그러면은 이 월드는 여기까지. 유바.